오늘은 해남군 문내면의 높다란 동산 같은 언덕 위에 1105평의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인 용도의 임야가 나왔습니다. 경사도가 10도에서 15도 이하가 차지하는 비율도 높아서 개발이 가능한 임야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도착해서 본 토지의 매물은 마을 상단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대가 높아 저 멀리 보이는 화원 저수지와 함께 확 트인 시야는 가리는 것 없이 멋진 풍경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바닷가하고는 1.2km밖에 안 되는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해남군 임야는 목포하고 접근성이 해남읍보다는 더 가까운 곳에 지리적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77번 국도에서 2차선 도로를 지나 마을 회관부터 바로 진입이 가능한 곳에 있습니다. 임야만의 면적은 1089평이고요. 지목이 도로 포함해서 16평과 총 면적은 1105평입니다. 임야 필지에 인접한 도로는 개인 도로 포함해서 현황 도로가 인접되어 있고요. 지하수 관정을 해도 사용을 해도 좋지만 마을하고 인접되어 있어서 상수도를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용도를 살펴보면은 산지관리법에 의한 준보전산지이고요. 산지관리법에 의해서 개발이 되면 국토법이 적용이 돼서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의 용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경사도 전체 합계를 100으로 보면은 10도에서 15도 미만이 차지하는 비율은 69.4%로 낮은 경사도를 하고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마을 입구부터 82m 정도 소요되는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해당 매물인 임야를 중심으로 위쪽 길인 77번 국도 교차로에서도 진입이 가능한데요. 두 곳인 양측으로 통행이 가능한 곳에 편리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멘트 포장이 4m 정도 폭으로 포장도 되어 있고요. 어디를 가든 편하게 오고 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위로 길인 제 차가 서 있는 곳부터 필지가 시작이 되는 곳입니다. 육안으로 보아도 도로랑 거의 차이를 모를 정도로 낮게 보이고 있습니다. 마을 길 쪽인 진입로를 보면은 마을 상단에 위치하고 있어서 그런지 도로가 경사도가 있습니다. 위쪽 길에 비해서 도로는 높게 되어 있습니다. 임야 내에는 곳곳에 소나무가 길게 뻗어 있었습니다. 곳곳에 대나무가 이 정도 규모가 자란 것을 보면은 소나무 외에 예전에 모두 기존 대나무를 자르고 새로 자라난 것으로 보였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마지막 소나무 아래에 철로 만든 안내 표시가 필지가 끝나는 곳입니다. 제가 안으로 걸어 들어가 봤는데요. 여자 혼자서도 걸음이 힘들지 않게 느껴질 정도로 경사도가 낮은 것이 느껴졌습니다.
반대편으로 걸어가 보면 아래쪽으로는 포크레인이 올라간 흔적도 현장에서는 보였습니다. 도시 접근성이 인접한 임야의 확 트인 전망과 더불어 주택도 건축을 해서요. 소나무 아래에서 그늘 삼아 이것저것 놀이 삼고 지내고 싶은 분은 해남군의 1105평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해남군의 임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